컵스카우트 친구들 안녕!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자연하면 어떤 생각이 나나요? 하늘, 바다, 예쁘다, 푸르다, 멋있다 이런 생각이 날 수 있겠죠? 여러분이 봤던 자연에는 무엇이 있나요? 산도 있고 바다도 있어요. 네, 저는 인왕산에 가서 산, 벌레, 동물 친구들을 봤고요. 바다에 가서 모래, 바다, 조개 껍데기를 보기도 했어요. 야영을 할 때에는 멋진 노을을 보기도 했고요. 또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어서 겨울에는 눈을 볼 수 있고 봄에는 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말고 다른 여러 나라에서도 멋있고 신비한 자연을 볼 수 있어요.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 브라질의 아마존 열대우림 등등. 자연은 우리에게 이렇게 멋있는 풍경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많은 것들을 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연으로부터 받아왔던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맛있는 사과, 포도, 수박 이런 과일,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 깨끗한 물, 자동차나 기차를 움직이는 석유와 천연가스 등등이 있어요. 또 스카우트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캠핑도 넓은 들판, 그늘이 되는 숲, 밧줄놀이를 할 수 있는 대나무 등등 자연으로부터 많은 것들을 받아서 이뤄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자연에게서 이런 것들을 받으면서 어떻게 느꼈나요? 저는 특히 캠핑을 할 때 정말 덥고 힘들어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쉴 때 가장 자연을 가까이 느낄 수 있었어요. 쨍쨍하게 내리쬐는 햇볕, 더운 공기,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근처에서 재미있게 노는 친구들의 소리, 풀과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바로 이때 내가 자연과 함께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당장 캠핑을 가서 자연을 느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준비해온 것들로 집안에서 자연을 느껴볼 거예요. 무엇으로 느낄 수 있을까요? 먼저 창문을 엽니다. 창문을 드르륵 열어요. 그 다음에 뭐가 보여요? 파란 하늘이 보여요. 하늘을 보고 크게 심호흡을 해주세요. 바람이 얼굴을 만져줘요. 바람이 얼굴을 만져줍니다. 느껴보세요. 옆에서 새소리가 들려요. 들리시나요? 이제 냉장고에서 과일 하나를 꺼내올게요. 바나나도 괜찮고 사과도 괜찮아요. 아니면 상추나 깻잎을 가져오는 것도 좋아요. 저는 저희 집에서 딴 산딸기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산딸기를 열어서 한번 관찰해 볼게요. 어떤가요? 만져보고 관찰해 보세요. 어떤 느낌이 들어요? 산딸기는 표면이 매끄럽고 털이 조금 많고 상큼한 냄새가 나네요. 자, 이제 깨끗하게 닦아서 저는 닦아온 거예요. 눈을 감고 먹어볼게요. 어떤 맛이 나나요? 저는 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느꼈어요. 그리고 산딸기 씨가 오독오독하게 씹혀요. 크기가 작아서 몇 번 씹으면 금방 입안에서 사라지네요. 자, 이제 눈을 떠주세요. 친구들, 집안에서 자연을 느껴보니 어땠나요? 우리 주변에는 항상 자연이 있고 자연에게 많은 것들을 받으며 살아왔다는 것을 잘 알게 되었나요? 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자연을 느끼면서 더 잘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scouting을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자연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바다에 많은 양의 기름이 유출되거나 많은 동물, 곤충, 식물 친구들이 살고 있는 아마존 열대우림의 나무를 너무 많이 베어버리는 등 우리의 실수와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 자연이 파괴되고 있어요. 자연을 파괴하는 것은 이런 큰 사건뿐만이 아니에요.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거나 일회용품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 우리의 작은 행동으로도 지구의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서 자연이 파괴되고 있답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는 자연이 파괴된다면 많이 불편하고 속상하겠죠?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집에서도 실천하고 있는 재활용하기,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 이런 것들이 환경 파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 시작된 운동이 바로 5R 운동입니다. 여기서 5R은 재활용, 재충전, 수선, 대여, 중고품 사용을 말해요. 대집회 후에 남은 우유팩과 음료수 캔을 재활용하거나 재활용센터의 튼튼하고 잘 작동하는 냉장고를 가져다 쓰거나 살짝 틀어진 단복을 새로 사지 않고 수선해서 입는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5R 운동의 목표, 자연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을 이룰 수 있답니다. 또 우리는 컵스카우트로서 세계 스카우트 자연환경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수자연 탐험, 쓰레기 봉투 챌린지와 같이 환경을 위한 프로그램을 함께 할 수 있어요. 세계 스카우트 자연환경 프로그램은 컵스카우트, 스카우트, 벤처 스카우트, 로버 스카우트가 모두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친구들도 그리고 저도 함께 환경을 위한 활동들을 할 수 있고 프로그램을 잘 완료한다면 배지와 증서도 얻을 수 있답니다. 또 다른 프로그램으로는 플라스틱을 줄이는 운동인 플라스틱 Tide Turner Challenge가 있어요. 이 프로그램도 우리가 다 같이 함께 프로그램을 잘 완료한다면 배지와 증서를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 스카우트와 자연이 얼마나 사이가 좋은지, 우리가 자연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게 되었나요? 오늘 배우고 느낀 것을 바탕으로 친구들이 나중에 대집회를 할 때, 그리고 야영할 때 자연을 느끼고 자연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바랍니다. 오늘 배운 대로 창문을 열고 우리 주변의 자연을 느끼며 함께 힘내요. 그럼 다음에 세계 스카우트 자연환경 프로그램과 플라스틱 Tide Turner Challenge를 자세히 알아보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잠깐! 플라스틱 Tide Turner Challenge의 배지와 증서는 이렇게, 세계 스카우트 자연환경 프로그램의 배지와 증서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우리 모두 노력해서 함께 꼭 따도록 해요. 친구들, 영상 재밌게 보았나요? 집안에서 자연을 만나보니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여러분의 느낌을 친구들이나 부모님과 나눠보고 대장님께도 보내주세요.